안녕하세요. 뉴스타트 건강밥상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또 구하기 쉬운 재료로 쉽게 맛있게 건강식 조리법으로 오늘의 요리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어, 요리는 어, 야채구이인데요. 어, 그럼 제가 재료 소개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자를 이렇게 스무 개 준비했는데요. 베이비 감자라 그러죠. 이렇게 어, 껍질째 먹을 수 있고 한 입에 쏙 들어가서 아주 귀여운 그런 감자예요. 그리고 이제 어, 그 외의 야채들은 어, 집에 있는 걸로 제가 준비를 했는데요. 이런 어, 트레이에 한 레이어로 깔 정도의 양이면 되겠습니다. 네, 먼저 감자를 구워야겠죠. 이 감자가 다른 야채들에 비해서 좀 굽는데 시간이 걸리니까요. 그래서 이런 오븐 트레이에 이렇게 어, 베이킹 어, 페이퍼를 좀 이렇게 깔면은 좀 이렇게 어, 나중에 설거지하기가 쉬우실 거예요. 그러면 이제 감자를 이렇게 깔고요. 제가 오븐 온도는 어, 사백 도로 예열을 해놨거든요. 그래서 한 삼십 분 정도 이렇게 어, 이 감자를 구워낼 거예요. 그러고 난 다음에 다른 야채들을 넣고는 한 십 분 내지 십오 분 정도 더 bake하면 되는데요. 자, 그럼 제가 예열한 오븐에 이렇게 감자를 이렇게, 어, 넣고, 어, 베이킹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어, 다른 야채들을 좀 준비하면 되겠죠. 어, 집에 있는 짜투리 야채들을 제가 이렇게 뭐 당근이라든지 다 준비했는데요. 가능하면 감자와 이, 어, 양송이 버섯 그리고 마늘은 꼭 넣으시면 좋아요. 거기에다가 아스파라거스도 넣으면 좋겠죠. 자, 여기 이제, 어, 호박을 제가 좀 썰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단호박. 좀 이렇게, 어, 먹기 좋은 사이즈로 이렇게 썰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어, 호박을 썰고요. 그 다음에, 어, 당근도 이렇게 약간, 어, 어슷썰기로 이렇게 써시고요. 그 다음에 아스파라거스는 한, 어, 한 사 센티미터 길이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양송이 버섯도 이렇게, 어, 슬라이스 해주시고요. 양송이 버섯. 그리고 이거는 브루셀, 어, sprout이라 그러죠. 어, 베이비 양배추라 그러기도 하는데, 어, 영양 가치가 높아서 이렇게, 어, 즐겨 먹는 그런 식재료 중에 하나죠. 요거는, 어, 반으로 잘라 주시면 되겠어요. 네, 이렇게 야채를 썰었는데요. 어, 단호박, 당근, 아스파라거스, 그 다음에 양송이버섯, Brussels sprout, 어, 그 다음에, 어, 마늘을 한 스무 개 정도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이외에 뭐 다른 야채도 쓰셔도 돼요. 양파도 괜찮고 피망도 괜찮고 뭐 표고버섯이라든지 있는 야채들을 다 활용하시면 돼요. 어, 그럼 이제 감자가, 어, 삼십 분 후에 이렇게 구워져 나오면 이런 야채들을 넣고 이렇게, 어, 한 십 분 내지 십오 분 정도 더 구워서 이제 제가, 어, 올리브오일이랑 다른, 어, 소금이라든지 이런 것을 넣고 이제, 어, 어, 야채구이를 완성을 할 텐데요. 어, 좀 빠뜨리지 말아야 되는 거는 이렇게, 어, 감자는 꼭 필요하겠죠. 감자하고 이, 어, 양송이 버섯하고 마늘, 그 다음에 가능하시다면 아스파라거스까지 이렇게, 어, 그거는 꼭 이렇게 넣으시면은 훨씬 이렇게 맛이 좋아요. 마늘을 많이 넣으시면 아주 맛이 좋죠. 이 마늘과 이 양송이 버섯은 아주 잘 어울리거든요. 네, 그럼 이제, 어, 삼십 분 후에 다시 이, 어, 야채들을 넣도록 하고 기다리겠습니다. 네, 시간이 이제 삼십 분이 되었거든요. 그래서 오븐 속에 있는 감자를 꺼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자가 이제 다 익었네요. 네, 감자가 다 익었어요. 사실 이렇게 다 익으면 안 되거든요. 어, 한, 어, 팔십 퍼센트만 익어야 되는데 이렇게 감자가 오늘 양이 작아서 그래요. 만약에 이제 감자가 양이 많을 경우에는 삼십 분 하시고요. 어, 저처럼 이렇게 한 스무 개 정도 할 경우에는 한, 어, 한 이십 분 정도만, 어, 베이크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여기에, 어, 단호박 어, 이렇게 하시고요. 어, 마늘은 이렇게, 어, 동글동글 하니까 그냥 군데군데 이렇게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사이사이에. 예, 이렇게 해서, 어, 다시, 어, 한 십 분 내지 십오 분 정도 bake 하시면 되는데요. 네, 그럼 이제, 어, 다 이렇게 레이어로 이렇게 해서 어떻게 색깔이 이쁘죠? 네, 다시 오븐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한 십 분이나 한 십오 분 정도 이래 지나면 이제, 아, 다 이제 구워져 나오면 그때 이제 제가 올리브오일이랑 해서 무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아, 십오 분이 되었네요. 그럼 제가 오븐에 있는 야채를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주 야채가 아주 잘 익은 것 같아요. 그럼 이제, 어, 제가 여기, 어, 볼에다 담고요.
보통 이렇게, 어, 구이 요리는, 어, 올리브 오일이랑 뭐 갖은 양념을 이렇게, 어, 듬뿍 넣고 이렇게, 어, 버무려서 이제 오븐에 굽잖아요. 근데 이제 그렇게 하면은 이, 어, 뭐라 그럴까요? 이 올리브 오일은, 어, 굉장히 발연점이 낮기 때문에 이 열을 가하면, 어, 산화가 돼요. 그래서 산화가 되는 이런 음식은 우리가 많이 섭취하면은 안 좋거든요. 왜냐하면 우리 몸에 이, 어, 산화된 것들은 이렇게, 어, 활성산소를 일으켜요. 그래서 이 활성산소는 모든 질병의 원인이 되거든요. 스트레스도 그렇고 우리가 이렇게 화를 내거나 막 이렇게 분노할 때 보면 아주 이렇게, 어, 활성산소가 많이 생긴대요. 어, 가급적이면 이렇게 올리브유는 이렇게, 어, 샐러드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구이 요리할 때도 구, 굽고 난 다음에 이렇게, 어, 사용하시면 좋아요. 이제, 어, 이렇게 야채를 이렇게, 어, 준비해 놓고요. 어, 여기 이제 제가 드레싱을 좀 할 텐데요. 이렇게, 어, 저는 이렇게 허브 쓰는 거를 좋아해요. 그래서 이 민트라든지 아니면 이렇게, 어, 베이질이라든지 cilantro, 그 다음에 뭐 로즈메리 이런 것들은 굉장히 이렇게 음식에 넣으면 풍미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또 가든에 가서 이렇게 베이질 잎을 좀 따왔는데요. 이 베이질 잎을 좀 이렇게 차 마셔요. 이렇게 차 마셔서 어, 이런, 어, 건강식, 어, 조리법은 우리가 정말 좀 이렇게 꼭 염두에 두고 실천할 필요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어, 베이질을 여기다 이렇게 fresh한 것을 넣으시고, 만약 이렇게, 어, fresh한 베이질이 없으면 그냥 말린 거 사용하셔도 되고, 뭐 파세리 말린 것도 괜찮고 뭐든 괜찮겠어요. 자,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어, 올리브유가 이렇게 한, 어, 다섯 큰술이 필요한데요. 올리브유 다섯 큰술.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어, 마늘 가루도 이렇게, 어, 한 세 스푼 정도를 제가 넣을 거예요. 마늘 가루. 예, 이거는 소금이 안 들어간, 어, 마늘 가루죠. 그래서 마늘 가루 세 개 이렇게 넣으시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소금은 이렇게, 어, 메이저를 하지 않고요. 이 구멍이 송송 나서 그냥 이렇게 뿌리도록 할게요. 왜냐하면 그래야 이렇게 골고루 이렇게 소금이, 어, 배이겠죠. 네, 이렇게, 어, 버무리면 되는데요. 이런, 어, 건강식 조리법은 정말 우리가 꼭 좀 실천하고 또 이렇게 모르시는 분들한테 좀 많이 알려주면 좋겠어요. 왜냐하면 이런 올리브유는 진짜, 어, 이 위 점막도 보호하고, 어, 옛날 고대 시대는 치료제였어요. 지금도 여전히 그렇죠. 그래서 이 좋은 올리브 기름을 좀 이렇게 우리가 섭취했을 때 우리 몸에 유익이 되도록 그렇게 사용해야 되지 않을까요? 네, 저는 이렇게 양념을 다 해서 오븐에 구워서 나왔을 때 그, 어, 팬에 막 이렇게 눌러 붙어 갖고 그런 걸 제가 많이 봤어요. 근데 어, 얼마나 이렇게 깨끗하고 뭐 이렇게, 어, 씻을 것도 별로 없어요. 이렇게 아주. 그래서 이런 좋은 이런, 어, 조리법을 우리가 이렇게 알고 있는데 좀 이렇게 많이 누려야 되지 않겠어요? 저는 이렇게, 어, 야채를 구워낸 다음에 이렇게, 어, 양념을 이렇게 버무리면요, 어, 오븐에 미리 양념해서 구워낸, 어, 그 음식보다 훨씬 보기에도 좋고 맛도 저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이 올리브 향이 얼마나 더 이렇게, 어, 향긋하게 코끝에 와닿는지 몰라요. 그럼 이렇게 제가 이제, 어, 접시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 어, 감자랑 이런 아스파라거스, 마늘 이래 들어간 이런 야채 구이는요, 이 어른들만 좋아할 뿐 아니라, 어, 어린 아이들도 참 좋아해요. 특별히 이제 유스들, 청년들은요, 아주 이, 이런 요리를 너무 좋아하죠. 자, 이렇게 해서 제가, 어, 접시에, 어, 담아 봤는데요. 정말 이렇게, 어, 뭐라 그럴까요? 올리브 향과 그 다음에, 어, 제가 베이질을 좀 넣었잖아요. 그리고 이 마늘, 아, 정말 너무 향이 좋아요. 네, 오늘 이렇게 건강식 조리법으로 야채구이를 해봤습니다. 여러분들 어때요? 아주 맛있어 보이지 않아요? 어, 베이질의 향 그리고 올리브 내음이 꼭 고급, 어, 레스토랑에 왔는 그런 내음을 맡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의 요리, 어, 야채구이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